십이 십이 직후 신군부는 왜 전면에 나서지 못했나? 군부를 장악한 신군부. 십이 십이 사태를 통해 신군부는 군을 완전히 장악한다. 비상계엄령 하에 있었던 만큼 그것은 국가 권력의 장악을 의미하기도 했다. 당시 주한 미국 대사는 이렇게 말했다. 글라이스틴 미 대사. 이때부터 팔십 년 오월 십칠일까지 코리아는 최규하라는 형식적 수장과 전두환이라는 실질적 수장이 공존하는 이중 권력 상태의 나라였다. 외신에서도 전두환을 한국의 실세로 단정짓고 있었다. 다만 그런 사실을 국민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다. 국민들은 전두환이 누군지도 대부분 모르고 있었음. 그것은 신군부가 의도적으로 전면에 나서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군부의 사정은 달랐다. 세상이 바뀌어 있었으니 실권을 장악한 신군부 세력들은 진압군에 가담한 장성들과 선배 장성들의 옷을 줄줄이 벗겨 강제로 전역시켰고, 군의 알짜배기 요직들은 자신들이 두루 장악하게 되었다. 특히 수도 서울의 방어를 책임지는 수경사와 특전사의 사령관들은 전두환의 친구인 노태우와 정호용이 차지하게 되었고, 전두환은 스스로 중장으로 진급했다. 전두환의 중장 진급식 모습이다. 정호용 특전사령관, 두환아 고맙데이. 노태우 수경사령관, 이제 내는 전장군의 오른팔, 호용이는 왼팔 하면 되겠네. 전두환, 하하하. 하지만 신군부는 여기에 안심하지 않았다. 뒤탈이 없으려면 더욱 군의 위엄을 보여야만 했다. 우리한테 맞선 놈들은 군생활은 물론 집안의 사생활까지 다 캐. 군복만 벗긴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약점을 쥐고 있어야 돼. 또 평소 십이 십이에 대해 비판적인 발언하는 장성들을 색출해서 좌천을 시키던지 강제 예편을 시켜버리자고. 미국의 지지를 얻어낸 신군부. 군권을 장악한 신군부에게 다음 장애물은 미국이었다. 전두환은 미국을 설득하기 위해 직접 미 대사와 주한미군 사령관을 찾아가게 되는데 양쪽 모두 좋은 결과를 얻어내지는 못했다. 정 총장을 풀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한국에 대한 군사적, 경제적 지원이 중단될 겁니다. 아, 놔. 주한미군 사령관을 만났을 때는 발을 책상 위에 걸쳐놓은 채 비스듬히 앉은 자세로 전두환을 맞이하기까지 했다. 존 위컴 주한미군 사령관, 그날 벌어진 유혈사태의 책임을 지고 전방사단을 빼돌린 것에 대한 책임도 지시오. 아, 놔. 때문에 전두환은 고민이 많았다. 어쩌지? 미국이 인정하지 않으면 일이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결국 전두환은 미 본토에 대한 로비를 생각하게 되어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 타임스 등에 신군부를 선전하는 영어 광고를 내는가 하면 미 의원들에게 전두환을 소개하는 편지를 보내거나 수백만 달러의 정치자금을 뿌리면서 미국의 신임을 얻고자 노력하게 된다. 하지만 그런 노력이 없었더라도 결국엔 유리한 정국으로 치달았을 것이다. 응? 워싱턴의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특히 칠십구 년 십일월에 발발한 이란의 미 대사관 습격 사건으로 미국인 인질 오십이 명이 억류되는 사건이 발생하자 미국의 정계에서는 한국에 대한 강경한 입장이 제이의 이란 사태를 야기할까봐 노심초사하기 시작한 것이다. 여기에 카터 정권은 차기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도 한반도의 안정이 필요한 시점이었다. 훗날 밝혀진 미국의 외교문서 내용은 이렇다. 북한과 대치해 있는 당시 상황에서 군의 실력자인 전두환을 제거하면 한반도에는 군부 세력이 동요해서 더 큰 혼란이 일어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김일성이 군사적인 모험을 감행할 가능성이 있었다. 결국 그렇게 해서 미국으로부터 호의를 받는 데 성공한 신군부였다.